할렐루야! 안디옥 뉴스의 최은희 집사입니다. 뜨거운 칠월의 태양이 무더위와 열대야라는 반갑지 않은 선물을 주기도 하지만 싱그러운 숲속의 정겨움과 시원한 바람이 우리의 삶에 감동을 전해주는 행복한 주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에도 시원한 하나님의 은혜의 바람이 성도님들의 삶에 넘실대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하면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에 선교하는 저희 안디옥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디옥 교회 가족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일 층 새가족실로 오셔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 주요 행사 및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요 전도 모임, 토요 전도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서 여름성경학교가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각 기관 지역에서는 칠월 보고서를 다음 주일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회 보고서와 사업보고서 양식이 바뀌었습니다. 사무실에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각 지역별 중보기도 모임에 적극 참여하여 문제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구역장님들은 반드시 참석하셔서 기도의 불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갑이나 물건이 분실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실 때는 헌금 이외의 현금은 소지하지 않도록 하며 되도록 지갑을 갖고 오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더위를 이기기 위해서는 물을 자주 마시고 아침 식사를 꼭 하며 과일이나 야채를 자주 먹어주면 좋다고 합니다. 이번 한 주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강건함으로 무더위를 능히 이기고 활력 있는 삶을 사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지금까지 칠월 마지막 주 안디옥 뉴스를 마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